초코 인사드려. 안녕하세요. 초코도 컬러 테라피 하고 싶어요? 안녕하세요. 색으로 일상을 여행하는 색채여행가 이리스입니다. 저는 앞으로 색을 통해서 삶의 질을 높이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색이 우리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, 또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색들을 가까이 하면 좋을지, 그리고 그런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이렇게 다양한 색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 채널을 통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. 컬러 테라피라고 하면 뭔가 특별하거나 생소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. 사실은 우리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항상 색들에 둘러싸여 있고 그 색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특별한 것이 컬러 테라피가 아니라 누구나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또 컬러 테라피입니다. 이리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전령이자 심부름꾼으로 무지개를 타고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신들의 이야기를 전해줬다고 해요. 또 반대로 사람들의 이야기를 신들에게 전하는 역할도 했고요. 무지개처럼 하늘과 땅을 연결하면서 신과 사람의 이야기를 연결하는 역할을 한 게 바로 이 이리스라는 신이었어요. 좀 거창하지만 제가 이 이리스라는 별명을 사용하는 건 이렇게 이리스가 신들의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무지개를 타고 내려온다는 이 이미지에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. 색을 다루고 있는 저에게는 무지개라는 게 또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담고 싶은 그런 이미지이기 때문에 사용하기 시작했어요. 처음 찍는 영상이라서 부끄럽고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앞으로 이 채널이 어떻게 운영될지, 그리고 또 여러분과 어떤 색 이야기를 나눌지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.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반짝 빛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초코야 인사해야지. 감사하대요. 안녕.